오늘은 사사기 15장 말씀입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나실인 삼손, 그가 이방 여인 딤나의 그 여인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인가요? 그렇다면 이방인과 같은 우리, 죄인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십자가 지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사랑은 잘못된 것인가요? 결코 그렇지 않죠. 이방 여인을 사랑한 삼손, 그는 잘못된 것이고 이방 여인과 같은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중잣대이며 바로 내로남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속에 감추어진 바로 복음의 말씀을 찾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이방인 된 나를 사랑하시어, 지극히 사랑하시어 하늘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랑하기 위하여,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고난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사랑, 그 놀라운 사랑 앞에 우리 또한 그 사랑을 받은 자로 이 사랑을 전하고 나누고 섬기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15장 1절, 2절, 그리고 12절, 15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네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딤나 여인을 사랑하여 지극히 사랑하여 그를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장인은 삼손이 그를 지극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다른 사람에게 줘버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 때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며 그들을 죽일 때, 그때에 그 기독교인들에게 했던 말들이 있죠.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늘나라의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너희가 이렇게 죽음 가운데 사자밥이 되어지는 가운데에 던질 수가 있냐 라고 이야기하며 그들을 박해하고 죽였죠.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들이 꼭 하나님께서 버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 것이죠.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 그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 믿음으로 그가 돌을 맞아 죽는다라고 보았지만 하늘나라 보좌 하늘나라 영광을 여시고 주님께서 일으셔서 그 스데반을 맞이하였던 그 사도행전의 말씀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고난당하며 섬기며 나누어지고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내미는 그런 고난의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바로 은혜이며 그것이 바로 복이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얻는 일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지극히 사랑하시어 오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우리가 먼저 받았으니 우리 또한 그 크신 사랑을 우리 자녀와 형제와 이웃에게 전하고 나누고 섬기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2절 말씀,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삼손이 자기 아내가 고난을 당하며 또 자기 장인과 함께 죽임을 당하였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을 공격하였죠. 그것을 통하여 블레셋 군대가 유대를 치기 위하여 왔던 것이죠. 그때 유대 백성들은 그것이 두려워 오히려 유다 3,000명의 군사가 모여서 삼손을 잡아 결박하여 그를 오히려 블레셋에게 넘겨주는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유다의 3,000명, 3,000명이면은 블레셋을 공격하는 주님의 군사가 되어야 될 것인데 오히려 그들이 바로 삼손을 잡아 블레셋에게 넘겨주는 그런 일들을 하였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2절 말씀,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사도행전 21장 11절 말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되어진 삼손, 그를 오히려 유대인들이 그를 결박하여 블레셋에 넘겨주는 일들을 하였죠. 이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오히려 이 땅을 구원하려 오기 온 그 백성들이 오히려 왕 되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결박하여 이 로마의 빌라도에게 넘겨주어 십자가 고난을 당하게 하셨죠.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사랑이 아니면 결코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머물 수 없다는 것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15절 말씀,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유대 군사 3,000명이 오히려 삼손을 잡아 블레셋에 넘겨주었지만 삼손은 그 묶인 것을 풀고 나귀의 새 턱뼈, 그것으로 블레셋인 1000명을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나귀의 새 턱뼈, 턱뼈라는 말은 곧 이제 말씀이라는 말과 연결되어집니다. 바로 나귀의 새 턱뼈는 율법의 말씀이 아니라 새 복음의 말씀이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에훗의 양날씀, 한 규빗 검, 또한 그 삼갈의 소모는 막대기, 헤벨의 아내 야엘의 그 말뚝, 또한 뜨인 돌, 바로 맷돌 위짝, 보리떡, 이 모든 말씀이 동일하게 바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낸다 할 수 있겠습니다. 새 턱뼈, 복음의 말씀으로 비록 유대인들은 예수를 팔아넘겼지만, 그래서 십자가 짐으로 고난당하셨지만 그 고난의 생명의 복음의 말씀으로 오히려 악한 세력들, 주님을 대적하는 천명, 곧 모든 열방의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는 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 이방인된 우리, 죄로 인하여 심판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여 하늘의 영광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고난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새 생명 구원을 얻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 앞에 이 은혜를 우리가 먼저 받고 누리는 자가 되어졌으므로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주님과 함께 새 턱뼈 잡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들고 영적 전쟁으로 나아가 주님과 함께 그 전쟁에 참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하여 하늘 영광 보좌 버리시고 십자가 고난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크고 놀라운 은혜 우리가 먼저 체험하고 경험하고 누리고 있는 자들이 우리 또한 우리를 살리시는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이 새 턱뼈를 들고 말씀의 검 들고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과 함께 열방에 나아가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전하고 나누고 섬기는 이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